안녕하세요. 세력 잡는 강작가입니다. 자, 미국의 트럼프 이 기 정부가 다시 들어서면서 이 K바이오, 이 K바이오에 대한 기회와 우려가 공존을 하고 있지만 열, 역대급 실적, 그리고 이 금리 인하가 시간 문제로 다가오면서 빅스텝을 밟을 것으로 보이는 이 에이비엘바이오, 에이비엘바이오 이 주주분들이라면 오늘 제 영상 시청하시고 차트 분석 그리고 정보들 가져가셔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시장에 돈이 굉장히 잘 돌고 있습니다. 수급도 들어오고 있고요. 자, 그러면서 오늘 보내드렸던 종목 이수화학입니다. 이수화학 제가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어, 이거 상한가까지는 가지는 못했지만 충분히 수익을 안겨줬죠. 제가 어, 처음부터 딱 십 퍼센트만 말씀을 드렸습니다. 처음부터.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큰 돈 넣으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 시작은 오만 원, 뭐 십만 원 요 정도만 해보시라는 겁니다. 시작을 해보셔야지 알 수 있으니까. 자, 그리고 무더, 무료니까 아마 부담도 없으실 거고요. 제가 하루에 한 번 동료분들 그리고 친구분들과 티타임 만드실 수 있게 해드릴 테니까 여기 제 번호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으로 그냥 딱 두 글자 급등이라고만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매일 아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침에 기분 좋게 커피 한 잔, 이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에이비엘바이오 어, 요 분석과 그리고 다음 대세 테마는 무엇인지 제가 요것도 어, 핵심만 딱딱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어, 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은 이천이십오 년 하시는 모든 일 잘 풀리실 겁니다. 자, 에이비엘바이오 보면은 어, 차트만 딱 보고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면 요거 관련된 이슈들 뭐 파이프라인 같은 경우 뭐 따로 조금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건 제가 어, 딱 차트만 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을 보면 어떻습니까? 자, 다시 올라가면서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가는 모습 보이고 있죠? 다시 올라가는 모습 보이고 있다. 더 올라갈 자리까지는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더 올라갈 자리도 보인다. 자, 요거고. 자, 주봉을 보면은 이게 금맥 차트입니다. 요거 금맥 차트인데 어, 요거 대시세를 잡아주는 어, 금맥 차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매수 타이밍을 아주 기가 막히게 잡아주고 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 어, 세력들의 매집 구간을 잡아주는 곳이라고 보면 되는데, 자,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하는 구간을 이런 식으로 잡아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는 거죠.
세력들도 매집을 해야 되니까, 매수를 해야 되니까. 자, 기가 막히게 매수 타이밍 나오는데 이게 바로 이천이십삼 년 유월부터 유월부터 십일월까지 매집이 딱 들어갔고요. 거기서부터 대시세가 딱 나왔습니다. 거기서부터. 자, 일봉을 다시 보면은 음, 십이월 여기입니다. 여기. 여기서 뭐가 있습니까? 바로 역배열이었습니다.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뀌고 있죠. 여기서는 역배열. 항상 어, 역배열에서 뭐가 나온다? 대시세가 나온 시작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그리고 지난 십이월 요때입니다. 요때. 다시 매수 타이밍이 나온다라는 것이죠. 아마 여기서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떨어지니까 어, 여기서 사야겠다라는 생각하신 분들 많이 없으실 겁니다. 왜냐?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아니면 더 밑에서 잡아야지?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근데 보면은 자, 여기 밑으로 내려가나요? 안 내려갑니다. 이게 바로 세력들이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운전을 잘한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주식은 항상 어, 물결을 그리면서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올라갈 때 절대로 이렇게 올라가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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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죠. 자, 그러면 어, 거래량이 나오면서 수급이 나오면서 금맥 차트 지금 보면은 어디가 통과가 되고 있냐? 중심선을 뚫어 올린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어, 이슈를 봤을 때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급등이 나와도 급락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라는 건 아마 다들 아실 겁니다. 굉장히 중요한 시기면서도 차트상으로도 중요한 구간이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혼자서도 충분히 대응하실 수 있도록 이 에이비엘바이오 핵심 자료 좀 준비해 놨습니다. 핵심 자료. 자, 첫 번째 뭐가 들어가 있냐? 이 에이비엘바이오, 이 에이비엘 바이오의 파이프라인, 그리고 뭐 사노피, 그리고 에프디에이 승인까지 제가 이슈들 다 넣어놨습니다. 이거 나오지 않은 이슈들입니다. 아직 나오지 않은 거. 그리고 두 번째, 대시세를 잡아주는 차트 설정 요거 넣어놨습니다. 기가 막히게 잡아주는 이 매수 타이밍 요런 거 잡아놨습니다. 그리고 매도 타이밍 나오죠. 요런 식으로 거의 고점에서 한 번씩 나옵니다. 요 화살표도 넣어놨고요. 그리고 제가 왜 이렇게 세력들 세력들 얘기하냐면 여기 지금 엄청나게 모여있죠. 이거 지금 어, 세력들이 모여있는 평단가인데 지금 엄청나게 지금 모여있는 게 보면은 어, 밑에서 산 겁니다. 꽤 오래됐고요.
자, 이렇게 요거까지 제가 다 넣어놨으니까 요거 가져가시면 다른 종목들도 다 적용이 가능하거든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래서 요 가져가셔서 혼자서도 충분히 꾸준하게 수익 내실 수 있으니까 요 차트 분석만 가져가셔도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자, 마지막으로 차트 분석을 좀 해놨는데 제가 이거는 뭘 해놨냐. 자, 일봉상의 차트 분석을 좀 많이 해놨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거는 요 주봉상 말씀을 드렸지만 일봉상 차트 분석도 좀 세세하게 해놨으니까 내 평단가가 주가보다 위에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아래에 있으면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제가 요거 시나리오별로 차트 분석까지 다 해놨으니까 요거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 연락처 좀 알려드릴게요. 어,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으로 제 개인 번호입니다. 여기로 연락을 비엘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요 자료를 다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요거 가져가셔서 혼자서도 충분히 하실 수 있으니까 요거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남들보다 좀 한 발 빠르게 어, 요거 자료를 좀 가져가셔서 매수 매도 타이밍 요거 좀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갖고만 있는 게 아니라 매수 매도 타이밍 잡으셔서 수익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주식은 결국은 누군가는 잃어야지 누군가는 딸 수 있는 약육강식의 세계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이 요 한 종목 딱 올라가게 되면 어, 다른 종목들은 좀 신경을 안 쓰더라고요. 아니면 포기를 하시던가. 자, 계좌에 있는 종목들 제가 차트 분석이랑 이슈 정보들 좀 넣어 드릴 테니까 어, 이 무료 나눔 채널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 넣어 드릴 테니까 여기서 대응하시면 됩니다. 이제는 시장이 조금씩 이 시장이 조금씩 조금씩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여기 제 연락처로 링크 남겨주시는 모든 분들, 네, 제가 이렇게 링크라고 보내주시는 모든 분들께는 텔레그램 링크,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 텔레그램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약바이오 대장주라고 하는 삼성 바이오로직스 삼바죠. 삼바가 최대 실적을 갱신을 하면서 연매출 사조 원 시대를 열었습니다. 자, 또한 다른 제약사들도 지난해 역대 최대 실적을 갈아치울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야말로 자, K바이오, 이 K바이오의 중흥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장주가 움직인다면은 예전에 이차전지 아마 어, 많이 보셨을 겁니다. 이차전지 대장주가 에코프로였습니다. 에코프로. 에코프로가 엄청나게 올라가면서 하드 캐리를 했죠. 다른 종목들까지도. 자, 삼성도 똑같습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제약바이오주들을 이끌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트럼프 행정부가 들어왔는데 아시다시피 자, 미국은 이 중국, 이 중국을 견제한다. 이거 무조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서 원료 제약품이 중국에서 좀 많이 들어오기에 요거 조금 문제가 있을 것이라고 보여지지만 저는 이게 중국과의 경쟁 관계에 있는 우리 이 제약 바이오 산업과 기업들에게는 새로운 기회로 작용이 될 것이다. 기회로 작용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조선업에서 제가 이렇게 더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조선업에서 고부가가치인 뭐 엘엔지선 뭐 이런 것들 만들잖아요. 이렇게 방향을 틀었듯 제약바이오도 똑같이 고부가가치, 이 고부가가치 제품을 적극적으로 개발해 나갈 수 있는 계기라고 보여집니다. 또한 상장 폐지 제도 개편안이 나왔습니다. 어, 개편안에는 뭐가 나와 있냐면 시총, 코스닥 시총입니다. 코스닥 시총 삼백억, 매출의 백억이 안 되는 이 매출 백억입니다. 요거. 그리고 시총이 삼백억. 요 퇴출을 시켰는데 시총, 근데 어떻게 바뀌었냐면은 개편안에서 시총 육백억만 지켜라. 요거만 달성을 하게 되면 상장 유지, 매출 요건은 면제, 요렇게 돼, 돼 버렸습니다. 저는 이게 맞다라고 보여집니다. 아시겠지만 아무것도 없는 바이오 기업들이 자기 입속만 차리고 개인 매매자들한테 좀 피해를 주고 상폐를 해버리는 일이 좀 없어지려면 이렇게 해놔야 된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면은 이 제약바이오 기업들이 어떻게 할 것이냐? 바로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할 것입니다. 왜냐? 시총 육백억 이상은 만들어야 되니까. 어, 오백억, 오백억 정도 되는 기업들은 퇴출을 막느, 막으느라고 주가를 올리려고 할 겁니다. 저는 이게 어느 정도 어, 선순환이 올 것이다. 선순환이 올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거는 좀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작년 초에 제가 어, 조선주, 조선주 말씀을 많이 드릴 때 큰 사이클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큰 사이클. 조선주 슈퍼 사이클이 오고 있다. 요거 많이 들었을 겁니다. 아직 이 사이클이 끝난 건 아니지만 이제 많은 상승이 나왔기에 지금은 더 바닥에 있는 종목들을 잡으시는 게 크게 수익 가져가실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머스크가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자, 머스크의 정말 효율적인 투자로 인해서 신설되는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인다. 정부 효율부 장관으로 갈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러면서 저는 현재 일 기 때, 자, 현재 일 기 때도 항공우주 쪽으로 관심이 많았던 만큼 이 기 때도 굉장히 큰 이슈를 몰고 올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 기 때는 더 큰 관심이 나올 것이다. 자, 그러면 자, 차트를 좀 보면은 요렇게 요런 차트입니다. 지금 주봉의 금맥 차트죠. 요거 금맥의 주봉 차트다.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자, 바닥에 있는 종목을 금맥을 딱 짚고 올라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서, 여기서 백삼십 퍼센트 정도 올라왔는데 이제는 전고점을 넘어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구간에 왔다라는 것이죠. 자, 이 종목 제가 볼 때는 이 종목은 좀 가져가셔서 좀 크게 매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예를 들어서 어, 가지고 온 종목들인데 어, 보시면은 금맥을 짚었던 종목들입니다. 자, 그냥 제가 예시로 갖고 왔습니다. 보면은 자, 아이윈 플러스 어땠습니까? 아이윈 플러스, 그리고 케이씨에스, 요 케이씨에스고 요게 하이젠 알앤엠, 아마 다 들어보셨던 종목들일 겁니다. 자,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금맥 신호 폭등. 여기도 금맥을 짚었는데 그냥 올라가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금맥 짚었던 종목들. 자, 그러면 다시 차트로 좀 돌아가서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 이번에 매집 들어가는 종목이다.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구독자분들이랑 그리고 시청자분들께만 따로 알려드리고, 알려드리려고 하는 만큼 지금까지 힘들게 주식하고 계셨던 분들은 여기 제 핸드폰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오칠오구 구공사공 제 번호입니다. 여기로 자, 금맥 요렇게 간단하게 금맥주 원하십니다, 원한다 라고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텔레그램 링크 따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무료 나눔 채널에 링크를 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시장은 정말 내일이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그만큼 어, 시나리오가 굉장히 중요하고 대응 전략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자, 어떤 종목을 잡고 어디서 사고 어디서 파는지 요게 문제입니다. 자, 아무리 시장이 안 좋아도 이렇게 상한가 가는 종목들이 있고요. 수급이 굉장히 좋은 종목들은 항상 나옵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나눔 채널에서 원하시는 정보 가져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는 강작가였습니다.